약간 니도 그 느낌이네. 음표형 사신무 쓰니까 존내 약해 이 느낌이네. 그지? 세이버 쓰다 사신무 쓰니까 존내 약해진 느낌. 그 뭔지 알지 얘들아? <laughs> 얘도 약간 그 느낌이네. 못 쓰는 거 쓰니까 <laughs> 연습이 안 되면 저꼴 나거든요. 사신무 그리고 지금 연습 없이 그냥 쓰면 되게 약하거든. 아, 매자 이 새끼스 못 참지. 너는 씨 손가락 아파도 아픈 손으로 누른다. 내가 못 참지. <clears throat> 아픈 손으로 그냥 누른다. 못 참지. 뭐하냐? <laughs> 이 새끼 상태 이상한데? 탈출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무술 써야지. 안 써? 어? 야, 이게 맞아? 쉬봉. 스킬이 없네? 어, 기계를 쓰시겠다. 무섭네. 스킬 써서 빠져나가. 쫄쫄 쫄쫄 쫄쫄쫄. 벗겨졌네? 뭘로 죽여줄까? 왜 먹냐? 뒤질라 먹냐? 끼우는 시볼. 어, 부릉! <laughs> 아니, 끼우는 시붕? 뭐하니? 어, 뭐해? 내가 아파도 너는 이긴다. 어? 두두당! 아니? 두두당!
위험하다? 아니. 어딜? 템 떨궈야지. <laughs> 템 떨궜다. 네이즈. <laughs> 아, 손 아파, 씨발. <laughs> 근데 웃겨. 아, 손 아파, 씨발. 아. 달달하구만. 뭐야? 렉인 줄 알았네? 어림도 없지. 내 이순신의 딜을 한두 번 넣은 줄 아니? 이 새끼 왜 각을 못 들어? <laughs> 늙었네 얘도. 어야, 와, 지뢰를 못 가는데? 이걸 깔아주고. 방금 세 번 연속 함정 까는 거 삑살 났었는데? 점프해봐. <laughs> 쉐키스. 넌 한참 멀었다 아직. 그 터진다 그거. <laughs> 오! 위험하다. 오, 보컴 짜왔니? 보자, 잘하는가. 삥 난 것 같은데. 맞아 그거? 아이템을 다 주냐 벗겨놓고? <laughs> 지금 삥 나서 민망해서 그런 건가? 아닌데 저거. 떨어지는데? <clears throat> 아니, 배워온 거 같긴 한데 왜 이렇게 어설프냐, 매자야? 어? 왜 이렇게 어설프게 배워왔어? <laughs> 누구한테 배운 거야? 왜 이렇게 가르쳐 주다 말았어? 응? 누가 그랬어? 약간 각을 잡는 건 뿌댕이 느낌인데 하는 건 판매자니까 각을 잡아놓고 못 살리네. 어? 삥 났네? 방금 뒷국 들어갔어야 됐는데 손가락이 안 갔어. 슝 톡. 뜬다가 찼을 텐데, 이 새끼 이거. 분명히 찼을 거거든. 무수 빠졌고. <laughs> 뜬다가 빠졌고. 끝났잖아 이제. 어? 끝났잖아. 어? 아, 씨발 돌려 쓸라 그랬는데. 얘 뭐 어쩔 수가 없었다. 손가락 아파가지고. 되게 어설프게 배워왔다. 누구한테 배운 거야? 그 쿠파가 다키렴? 그 너의 채팅이 굉장히 안 입고구나. 나가 죽어버리렴. 아, 독학한 거야? 아, 그래서 좀 어설펐구나. 애들한테 좀 물어보지. <laughs> 너무 너무 좀 그래. 어? 야, 총알 씹혔다.
약간 니도 그 느낌이네. 음표형 사신무 쓰니까 존내 약해 이 느낌이네. 그지? 세이버 쓰다 사신무 쓰니까 존내 약해진 느낌. 그 뭔지 알지 얘들아? <laughs> 얘도 약간 그 느낌이네. 못 쓰는 거 쓰니까 <laughs> 연습이 안 되면 저꼴 나거든요. 사신무 그리고 지금 연습 없이 그냥 쓰면 되게 약하거든. 무사하고 대도 안 하는 그 콤보를 그냥 쓴다고? 딜로스 존내라는데? <laughs> 맞아 그게? 어? 맞는 거야? 난 니보다 더 높이 올라가. 아니? 야 씨발 각이 안 맞는다 야. 떨어져 임마. <laughs> 탈출 아닌데. 니가 공격하다 떨어졌고 뭔 탈출이야. <laughs> 스킬 쓸 각도 아니었는데. 죽일까 말까. 원코? 알았어. <laughs> 나 원코 줬다. 어, 진짜다. <laughs> 니가 욕심부리다 죽었다. 아, 나 채팅이 안 쳐져. 아, 나. 말은 손가락 3개 쓴다 했는데 2개밖에 못 썼어요. 아파가지고 중간에 못 썼어.